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찾기 위해서 발로 뛰고 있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된 굉장히 인기 좋은 현장입니다. 위치는 경기 광주 오포읍 양벌리 아시죠? 양벌리에 위치해 있고요. 양벌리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지금 이 현장에서 초, 중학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해 있어서 상권이 굉장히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은행, 병원, 마트, 약국 등 모두 도보거리로 이동하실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교통 입지까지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서 걸어서 팔 분 정도 이동하시면 잠실, 강변, 송파, 강남권으로 이동하실 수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요 도심지로 출퇴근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경강선 경기 광주역까지도 자차를 통해서 오 분에서 팔 분 이내로 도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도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 현장은 모두 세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준층 타입, 테라스 타입, 복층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 제가 이 세 가지 타입 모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자신이 찾는 타입이라면 언제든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인트로가 너무 길어지면 영상이 지루해지니까요. 얼른 외부 내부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개 동 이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외부를 보신다면 하부는 블랙, 상부는 화이트 톤으로 모두 파벽돌 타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이런 식으로 세대별 한 대씩 주차하실 수 있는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단지 옆으로는 굉장히 넓은 팔 미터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면도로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들어가시기 전에 제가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실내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외부에는 저 끝까지 넓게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옆에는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어닝까지 설치하게 되면 더욱더 이쁜 테라스로 꾸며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안쪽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왼편에 사방향으로 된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한 생활 하실 수 있고요. 여섯 개 정도 계단 올라가시게 되면 엘리베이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팔 인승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일단 복층 올라가실 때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일 층에 위치한 기준층과 테라스 타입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 타일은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 편할 것 같고요. 오른편에는 네 칸의 신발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그 옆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 이제 외출하실 때 한 번에 끌 수 있게끔 잘 작동되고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블랙 프레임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오셨고요. 전체적인 구조 보시면 왼편에 메인 욕실, 반대편에는 작은 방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 층으로 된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모습이고, 앞에는 안방 위치해 있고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주방 뒤쪽에 다용도실 위치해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 한번 살펴보셨고, 자세하게 거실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이십일 평에 실사용 이십구 평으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 지금 소파월, 아트월 구분 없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티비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뭐 소파가 놔져 있는데 한 오, 육인 소파 충분히 배치할 수 있고요. 좀 딴 한쪽 벽면에는 코맥스 스마트 월 패드와 나비엔 보일러 조절기 위치해 있습니다. 뭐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게 되면 반대편으로 티비, 티비장 놓으셔서 편리하게 티비 시청하실 수 있고, 이 앞에는 큰 전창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 앞으로 테라스가 꾸며질 예정인데요. 보시기 전에 천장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를 보시기 전에 이 앞에 엘지 하우시스 지인 샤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단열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앞에 펜스가 쳐져 있는데 테라스가 완전히 시공이 되면 이, 이 펜스는 틀 예정이고요. 테라스 공간을 보신다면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굉장히 넓게 빠진 왕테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테라스 공간까지 보셨고, 그리고 벽지를 보신다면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소재가 이제 친환경 소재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해서 지금 새 집인데도 새 집 냄새가 전혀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하고요. 다음은 주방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죠. 일단 수납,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뒤에 보시면 상 하부장, 키 큰 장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고, 그 밑으로 아일랜드, 조리대까지 있습니다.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여러 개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 뒤쪽에도 이렇게 양옆으로 수납 공간이 모두 짜여져 있어서 주부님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하나씩 보시면 넓게 깊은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 그 옆으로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는 엔텍 제품의 큐브 후드까지 튼튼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 뒤편으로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수납 공간 굉장히 많고요. 여기는 이제 커피 포트나 믹서기 같은 거 올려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참 좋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이쪽에 환기창도 있어서 환기에 걱정도 없을 것 같고요. 쭉 가시면 냉장고 두 대 정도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 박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그 위로 수납 공간 두 개 더 마련되어 있어서 충분한 수납 공간 나오고요. 이제 이쪽에 사 인용 식탁 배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천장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지금 거실과 주방 지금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무더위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중간에는 이런 식으로 거실과 주방 사이에도 이렇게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은 굉장히 부족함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지금 이 윗자리는 보조 주방이 설치될 자리입니다. 지금 여기 가스 배관 연결할 수 있는 곳 있어서 이구 가스레인지 들어올 예정이고, 그 옆에도 뭐 싱크볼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이쪽에 세탁기 공간 마련해 주시면 되고, 옆에는 일 등급 나비엔 보일러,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죠? 지금 보시는 침대 사이즈가 킹 사이즈로 굉장히 큰 침대인데요. 큰 침대를 배치하셔도 이런 공간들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화장대가 따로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렇게 큰 키 큰 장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거울과 뭐 밑에 화장대 공간 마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지금 총 세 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앞에 채광창으로 햇빛까지 아주 잘 들어오고요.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도기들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굉장히 고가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샤워 공간 나오고요. 그 옆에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습기 제거에는 탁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타일은 그레이톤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네요. 안방의 모습 다 보셨고, 그 옆쪽에 작은 방입니다. 이쪽엔 자녀들의 방 꾸미기에 충분하고요. 이렇게 싱글 침대에 놓으셔도 이렇게 공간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에도 큰 채광창 준비되어 있고요. 입구 앞에는 양쪽 작은 방과 욕실 한번 보실게요.
먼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간단한 드레스룸이라든지 멀티룸 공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거실 같은 방향의 채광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반대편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네요. 샤워 공간 제대로 분리해 놓았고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대, 그리고 여기 일체형 비데까지 모두 똑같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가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젠다이 선반도 있어서 욕실용품 놓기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기준층 타입과 테라스 타입 모두 같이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사 층에 위치한 복층 세대로 한번 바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복층 세대로 올라오셨습니다. 현관부터 해서 모든 구조는 아래 기준층 테라스 타입과 똑같고요. 다른 점이 있다면 아까 이 가운데에 보셨을 때 선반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복층 세대는 이렇게 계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세대 자체가 모두 꾸며지지 않은 상태라서 계단은 골조 상태만 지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이제 다 모두 시공이 된다면 이 위로 원목이 깔릴 예정이어서 더욱 튼튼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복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오셨습니다. 통복층처럼 보이지만 안쪽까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먼저 이 앞쪽 공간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이 공간은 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을 달게 되면 방 하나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까 계단 올려주셨었죠? 그 위에 이 원목이 깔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낮은 쪽으로는 수납장 놓으셔서 수납 공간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긴 와이드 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저쪽 안쪽으로도 지금 공간이 있는데요. 저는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이 안쪽까지 공간이 있더라고요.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도 문을 하나 설치하시면 충분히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층고고요. 방 두 개까지는 충분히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시공된 복층은 층고가 좀 낮은데 여기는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성인분들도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전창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테라스 공간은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직 방수 처리 작업은 안 돼 있어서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옆에는 수도 시설은 없지만 이렇게 콘센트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 하시거나 루프탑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는데 앞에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나가시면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편의시설 이용해 주실 수 있고요. 네, 지금까지 경기 광주 오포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 기준층, 테라스, 복층 세 가지 타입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거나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이 오른쪽 편에 요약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에 무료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한 번씩 클릭 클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